는 <clears throat> 내일 아침에 먹을 김치찌개, 목살, 돼지고기 목살 김치찌개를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. 고기가 많아가지고 목살은 못 먹었어요. 그래서 다 녹아 있어 가지고 미리 <clears throat> 김치찌개를 미리 해 놓는 거예요. 아, 이거 쉽지 뭐.
깔끔해 대충 그냥. 어?
그래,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뭐 목살 가위로 잘라 놓고 고추 잘라 놓고 다음에는 김치찌개니까 김치 넣고 그 다음에 물 넣고.
아니야, 왜 그래야.
아니야? 뭐야 그러면?
여기는 식용유가 없잖아.
그래, 어제 아까 먹은 돼지, 그래, 돼지기름, 그래.
없어서 돼지기름을 넣겠습니다. 돼지기름 넣고,
아이, 그 정도는 누구나 생각할 수 있지. 참나, 그게 뭐 어렵다고. 그래, 김치 이거 묵은지야 여보?
응, 묵은지 또 싸왔지.
묵은지? 어, 응. 봐봐. 아유, 가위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그냥. 가위만 <laughs> 있으면 그냥 썰기만 하면, 재료 썰기만 하면 돼.
<laughs> 주부들한테 혼나. 어? 얼마나 힘든데 요리가.
응.
응? 대충 이게 쉽다고 얘기하면은 어쩌자는 거예요.
아니, 맛이 중요한 거지, 맛이. 응? 맛있어야지. 그건 뭐야, 여보? 왜 그 김치를 넣어, 김치찌개에?
아, 갓김치 이거 오래된 거? 이것도 영 맛있어.
어, 그러니까 아니야, 김치찌개 그거 이상하지 않아?
안 이상. 아, 김치 다 여보자.
응? 아, 그래. 어. 아, 아니, 근데 너무 넘치잖아, 여보.
너무 많다, 반만. 안 넘쳐.
넘,
이거 있는 동안 이거 다 먹고 가야지.
아니, 넘친다니까. 못 먹고 다 또 버린다.
아이고, 내일도 먹고, 저녁에도 먹고, 그 뒷날 아침에도 먹고, 며칠간 먹어야 돼요.
김치찌개만? 참.
<laughs> 맛있어. 여기다가,
아니, 그러니까 김치찌개만 먹어?
아, 그러셔.
아유,
고추장 크게 한 숟가락.
아, 놀러 와가지고 김치찌개만 먹다 가겠네.
이거 좀 키워주세요.
응?
어.
재료는 다 넣었어, 여보?
응.
아, 그래, 이제 물 넣어야지, 물.
이거 좀 볶아야 돼.
아, 볶아야 돼.
응. 고기가 좀 살짝 익을 정도로 볶아야 돼.
볶은 다음에, 그럴기에는 기름이 너무 좀 부족하지 않았나?
아니야, 괜찮아. 돼지 자체에서 또 기름이 있잖아.
음,
불 켰어?
어.
못 켰어.
김치를 많이 볶았어요. 그 다음에 물을 붓습니다.
이 김치찌개가 아주 맛있게 돼야 됩니다. 왜냐면은 내일 아침도 먹고 저녁에도 <laughs> 먹어야 되고 다음날도 여러 번 먹어야 돼서 김치찌개가 아주 맛있게 돼야 돼.
자, 양파 좀 넣어야지 달고
음,
고춧가루 좀 넣을게요.
음,
나중에 파랑 마늘은 제일 나중에 두부랑 어느 정도 끓이면은 놔뒀다가 끓이면은 파하고 두부랑 마늘만 넣으면 돼.
음. 자, 김치찌개 다 됐고요.